하루_명언공부 오월 십육일 안위재출령이요 존망재소용이다. 안정과 위기는 정책을 내는 데 있고 존망은 사람을 쓰는 데 있다. 사기 평진후주보열전에 나오는 유명한 명언입니다. 나라의 안정과 위기는 어떤 정책을 시행하느냐에 달려 있고 나라의 존망은 어떤 인재를 쓰느냐에 달려 있다. 이런 뜻입니다. 즉 정책과 인재가 나라의 흥망성쇠에 직접 영향을 미친다는 말입니다. 정말 옳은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사마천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 통치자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거든 그 사람이 어떤 인재를 기용하는가를 봐라. 부지기군이면 시기소사다 라고 하는 유명한 명언도 남겼습니다. 한때 온 나라가 못난 통치자 한 사람 때문에 시끄러웠던 적이 있죠. 백성들의 실망감은 무기력으로 이어집니다. 가장 큰 책임은 그 사람을 기어이 기용한 임용권자에게 있음은 물론입니다. 그래서 사람을 쓰려면 제대로 된 사람을 쓰라, 그런 이야기입니다. 뼈저린 반성이 없는 한 이런 일이 되풀이됩니다. 사마천이 남긴 인재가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좌우한다라고 하는 이 대목을 가슴속에 깊이 새겨야 하겠습니다. 중국사회 오늘 팔백이십일 년 오월 십육일 당나라 목종이 과거 시험장에서의 부정으로 재시험을 치르게, 치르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. 과거 시험에서 부정이 있었던 모양입니다. 재시험 결과 진사에 급제한 정랑 등 백십 명이 탈락되었습니다. 부정으로 입학, 어, 저, 합격했다는 거죠. 역사 기록상 최초이자 최대의 과거 부정 사건으로, 과거 시험 부정 사건으로 남아 있습니다.